법은 이렇게 보라라고 돼 있는데 다르게 그 법을 적용했다라든지 절대 아무나 진행해서는 안 되고요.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. 반갑습니다. 호주 변호사 박창민입니다. AAT 재심을 진행하고 나서 모두 다 성공해서 remit 또는 set aside를 통해서 취소됐던 비자가 살아나고 거절됐던 비자를 다시 승인받을 수 있는 그 문턱까지도 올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모든 사건이 그렇진 않죠. 그죠? 에이에이티를 정말 초절정 기술을 통해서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저희 펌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 승률을 가지고 있다라고 감히 말씀드리지 못합니다. 멤버가 누구냐, 그 다음에 애초에 성공할 가능성이 적었던 사건이냐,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 따라서 고배를 마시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이 경우에 그러면 이민행정소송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냐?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민행정소송은 에이에이티보다도 현저히 그 승률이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 이민행정소송의 근거 자체가 AAT 재심위원이 jurisdictional error, 즉 법적 오류를 가했다람을 증명해내야 되기 때문이죠. 이 법적 오류라고 하면 법은 이렇게 보라라고 돼 있는데 다르게 그 법을 적용했다라든지 이런 굉장히 첨예한 법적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법무사들은 어, 애초에 법원으로 가서 소송을 진행할 수도 없거니와 이민행정소송은 이 분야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변호사만이 다룰 수 있음을 뜻하게 되죠. 이천이십삼 년 저희 법무법인은 이미 크게 두 개의 별도의 이민행정소송을 성공적으로 승소한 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연결된 사건들 두 개도 역시 승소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그 이전에 consent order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승소한 경우들을 따지자면 참 많은 사건들을 성공적으로 이행해 왔습니다. 그런데 정말 어렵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죠? 그래서 고백해야 됩니다. 이민행정소송은 정말 어렵습니다. 법적 오류를 증명해야 되고 밝혀야 되고 이게 법의 그 심도 있는 부분을 다루어야 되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걸 왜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AAT 재심은 거의 final decision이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. 왜 final decision이냐 하면 행정부 차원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마지막 결정이기 때문이죠. 이 행정부 차원에서 나온 마지막 decision이 만약에 법적인 오류로 훼손되었다면 이때는 사법부로 가지고 와서 사법부의 판단에 따라 아, 행정부의 그 결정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다시 해라 라고 법원의 지도를 받아서 새롭게 AAT 재심을 할 수 있는 그 근간이 되기 때문입니다. 즉 AAT decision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걸 소명하여 밝혀내는 것이 이민 행정소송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절대 아무나 진행해서는 안 되고요.
내 사건이 내가 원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이민행정소송의 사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법적 오류가 있었는지를 명확히 밝힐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. 어렵습니다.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 기회 어떻게 활용하시겠습니까? 저희 법무법인 박앤코의 여러분 사건의 가능성에 대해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들어가십시오.